안녕하십니까. 한국중견기업연합회 회장 최진식입니다. 중견기업계 최대 숙원인 중견기업특별법이 십 년 시한부의 꼬리표를 떼고 상시법으로 선포됐습니다. 중견기업 육성 지원 정책의 법적 근거로서 이제 확실한 안정성을 확보한 것입니다. 너무나 기쁜 소식입니다. 그 의미를 함께 숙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특별법이 시행된 이후 중견기업 수는 이천십삼 년 삼천팔백사십육 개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천사백팔십 개로, 고용은 백십육만 명에서 백오십구만 명으로, 수출은 팔백칠십육억 달러에서 천백삼십팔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. 저 또한 한 명의 중견기업인으로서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니다. 고삐를 당겨 전진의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. 이제 시작일 뿐이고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상시법이 된 특별법을 전면 개정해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내실을 강화해야 합니다. 나아가 모든 법령에 중견기업을 새겨 넣어서 우리의 위상에 합당한 법 제도 환경을 조성해야 할 것입니다. 중견기업이 원하는 것은 크고 작은 물적 혜택이 아닙니다. 또 새로운 성장의 기회, 국부 창출의 소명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모든 중견기업인이 바라는 가치라고 믿습니다. 존경하는 중견기업인 여러분, 그럼 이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? 특별법을 상시법으로 전환한 여야의 일치된 의견은 곧 국민의 뜻입니다. 어느 누구도 하지 못한 중견기업만이 이뤄낼 수 있는 기업의 이상형을 구축하라는 명령입니다. 국가 존속을 위해 물적 토대를 굳건히 다지고 사회 전반에 조화와 협력을 회복시키는 데 중견기업의 내일을 걸어볼 만하지 않겠습니까? 사 차 산업혁명의 대전환에 걸맞은 경영혁신의 물결을 일으켜야 합니다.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과감한 혁신 투자로 이미 세계 수준인 기술 경쟁력을 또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려야 할 것입니다. 고난한 청년들의 짐을 나누고 다시금 미래를 꿈꿀 수 있게 할 좋은 일자리를 사회에 환원해야 합니다.
환경과 생태를 보살피고 지역 공동체와의 공생을 적극 모색하는 과업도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존경하는 중견기업인 여러분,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을 다시 시작할 때입니다. 머리와 근육을 다 같이 모아서 합시다. 세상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사회의 발전과 후대 풍요를 위해 기업인으로서 무엇을 해야 할지 함께 고민합시다. 더 많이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. 지혜를 배우고 용기를 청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